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경상북도 경주에 있는 불국사 그리고 그 토함산 너머에 있는 석굴암 풍수는 어떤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꼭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 먼저 불국사 편입니다. 불국사의 백운교죠. 아주 아름답죠. 저희가 고등학교 다닐 때 수학여행을 경주로 갔습니다. 경주 불국사 그리고 석굴암을 갔는데요. 그때까지만 해도 이런 백운교처럼 아름다운 다리는 불국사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른 사찰들이 많이 크게 중창을 하면서 다시 짓고 늘려 지으면서 이 백운교 이 모양을 따서 많이들 하고 있죠. 불국사 창건에는 두 가지 설이 있습니다. 불국사 사적에는 십구 대 눌지왕 제위 사백십칠 년부터 사백오십팔 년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오 세기 초반부터 중엽까지죠. 그때 아도화상이 창건하고 경덕왕 때 재상 김대성에 의해 크게 삼창되었다, 이렇게 전해주고 있고요. 불국사 고금창에는 이십삼 대 법흥왕 제위 오백십사 년부터 오백사십 년입니다. 그러니까 육 세기 초반부터 육 세기 중반까지죠. 그때인, 어, 법흥왕 십오 년 오백이십팔 년에 창건되고 경덕왕 십 년 칠백오십일 년에 김대성이 개수했다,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어, 다만 한 일 세기 정도 차이가 날 뿐이죠. 지금부터 천오백육백 년 전에, 어, 지어진 사찰인 것만은 틀림이 없습니다. 불국사로 들어가는 일주문입니다. 사찰 크기에 비해서 일주문 주변이 좀 허름하지요. 일주문을 들어서면 천왕문이 있습니다. 이 천왕문 안에는 사천왕상이 있죠. 절에 들어오는 잡귀들, 잡신들을 쫓기 위해서 이렇게 사천왕을 만들어 놨죠. 경내로 들어서면 먼저 다보탑이 눈에 들어옵니다. 아주 정교하게 다듬어서 만든 이런 탑이죠. 아주 아름답죠. 그리고 저쪽에 석가탑이 보입니다.
다보탑과 석가탑 사이에는 이렇게 대웅전이 있고요. 대웅전 바로 뒤 건물이 무설전입니다. 예, 말씀이 없다는 뜻이지요. 원래 이 무설은 염화미소라고 해서 법회 중에 부처님께서 아무 말씀 없이 연꽃을 드러내 보이시니까 가섭존자가 그 뜻을 깨닫고 미소로 답했다고 하는 데서 나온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무설전이라고 이름이 붙여진 거죠. 여기가 불국사입니다. 이 뒤에가 토함산이고요. 그런데 여기를 보시죠. 더 높은 봉우리는 여기 있습니다. 그런데 왜 여기다 절을 짓지 않고 그 옛날에 여기다 지었을까요? 그것은 여기서 낙맥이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여기는 낙맥이 가파르죠. 이쪽은 낙맥이 쭉 이어져서 내려오죠. 내룡이. 그래서 이렇게 두툼하게 내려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이렇게 절을 그 당시에 절을 지었던 거죠. 그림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여기는 일단 뚝 떨어져서 예, 내려왔습니다. 맥이. 근데 여기는 그대로 해서 내려오죠. 그래서 이쪽 줄기를 청룡으로 쓰고 이쪽 줄기를 내백호, 그리고 저쪽에 또 백호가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여기가 불국사입니다. 다보탑에서 대웅전 앞으로 그리고 석가탑까지 측정을 해봤습니다. 날씨가 매우 추웠습니다. 예, 다보탑 앞입니다. 이 기구는 제가 천구백팔십 년대에 개발한 명당탐지기, 관룡자 또는 심룡촉이라고 하는 기구입니다. 굉장히 강하게 돌죠. 대웅전 앞에도 굉장히 강합니다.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힘차게 석가탑 앞으로 조심스럽게 가봅니다. 예, 여기도 힘차게 작동을 합니다. 예, 여기도 작동을 하죠. 예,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군요.
대웅전 앞에 오니까 삼백육십 도 그 이상 더 힘차게, 아주 힘차게 작동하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예, 이 대웅전 앞은 얼마나 강한지 지기가 들기만 해도 이렇게 옆으로 돌아가는 그런 곳입니다. 다보탑 앞으로 다시 가봅니다. 네, 다보탑 앞에서도 들기만 해도 이렇게 돌아갑니다. 굉장히 강하네요. 네, 이제 이 절의 강당인 무설전입니다. 대웅전과 함께 신라 때에 지어진 건물이죠. 물론 여러 번 중창을 했지요. 무설전 단우입니다. 밑에 대웅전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강하게 작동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선 들기만 해도 이렇게 손에 들기만 해도 이렇게 작동이 되는 걸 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어, 매우 강하죠. 그러니까 천오백 년, 육백 년이 돼도 불국산 계속 번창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관룡자 심룡척으로 측정한 결과 무설전, 대웅전, 그리고 다보탑, 석가탑, 백운교 쪽으로는 매우 강하고 그 옆에 극락전 쪽으로는 조금 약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토함산 양쪽에 서남쪽으로 내려온 맥에는 불국사가 있고요. 그리고 동쪽으로는 이 석굴암이 있습니다. 불국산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렇게 쌓죠. 첩첩이 쌓죠. 그 외에도 먼 곳의 산들이 뺑 둘러쌌죠. 석굴암은 불국사만큼 크진 않습니다. 그러나 여기도 이렇게 둘러싼 걸 알 수가 있죠. 이제 석굴암으로 가보죠.
이 석굴암은요, 삼국유사에 나오는 원래 이름은 석불사라는 조그만 절이었던 겁니다. 통일신라 경덕왕 때 칠백오십일 년에 대상 김대성이 불국사를 중창할 때 왕명에 따라 착공을 하고, 이 김대성이 현세의 부모를 위해 불국사를 짓고 전생의 부모를 위해서 석굴암을 세웠다라고 삼국유사에는 전해집니다. 어, 석굴암 입구입니다. 토함산 석굴암 이렇게 돼 있네요. 석굴암 입구에 보면 이렇게 종루가 있습니다. 어, 석굴암 문으로 들어가기 전이죠. 어, 돈을 내고 종을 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 국가와 민족으로 해서 종을 좀 쳐보기로 했습니다. 예상했던 것보다 종소리가 그렇게 맑지는 않더군요. 어, 저희가 옛날에 다닐 땐 이런, 어, 절이 없었습니다. 이 앞에 건물을 짓느라고 앞을 막아놨습니다. 그래서 옆문을 통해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석굴암 전경을 지금은 볼 수가 없습니다. 이 석굴암은요, 평면도는 안에서 이렇게 전실이라고 그래서 앞에 실내가 있고, 비도라고 그래서 복도죠, 복도 들어가는 약간 좁은, 어, 일반 사찰로 말하면 천왕문 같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 사천왕상이 여기 있죠. 그리고 주실로 들어가면 부처님 본존불이 계시고, 여기 십 대 제자상이 이쪽에 다섯 분, 이쪽에 다섯 분이 계시고, 이 가운데 십일면 관음보살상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 그림을 보셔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석굴로 되어 있고요. 어, 좀 들어가 보시죠. 지금은 이 광경을 볼 수가 없습니다. 이런 사진은 모두 문화재청, 어, 홈페이지에서 내려받았습니다.
참 아름답지요. 그 당시에 돌로 어쩌면 이렇게 정교하게 다듬을 수가 있었을까요? 본존불이신데요. 산 사람이 앉아있는 것 같죠. 저는 집에 이 석굴암 부처님 사진을 걸어놓고 자주자주 봅니다. 크게. 어, 옆모습이신데 십 대 제자들, 여기는 십일 면 관음보살 계시고 중앙에 다섯 분 다섯 분 이렇게 해서 십 대 제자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런 걸 감실이라 그러죠. 벽을 파서 만든, 어, 일종의 벽장처럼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이렇게 보살이나 또는 다른 부처님을 이렇게 조-, 조각을 해서 모셔놨습니다. 이 석가모니 부처님 뒤에 이렇게 둥그렇게 있는 것을 광배라고 얘기합니다. 예, 성인의 뒤에는 저렇게 빛이 둥그렇게 발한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예수님도 뒤에 이렇게 광배가 있죠. 예, 성인은 이렇게 뒤에 빛이 발한다고 합니다. 누군가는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전 박사도 뒤에서 보면, 보면은 약간 광배가 있는 것 같다고. 사실인지 한번 보시죠. 어떻습니까? 저도 뒤에 광배가 있나요? 부처님 머리 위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돌을 다 끼워 맞춰서, 어, 쌓아 올렸죠. 그런데 살펴보시면 여기 굉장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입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면 여기는 전세의 시방세계, 열 개 차원이 다른 그런 세계, 시방세계. 여기는 현세의 시방세계, 그리고 여기는 미래의 시방세계를 나타내는 거죠. 그리고 가운데 이 둥그런 하나의 원은 모든 것은 하나로 결집된다는 일승사상이 여기 있는 것입니다. 묘법 연화 그러죠. 그 묘법 연화에서 묘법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큰 수레로서 일체 중생을 구제하는 일승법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 불교에는 원래 삼승이 있죠.
성문, 부처님 말씀을 직접 들은 제자, 그 다음에 독각이라고 그래서 부처님 말씀을 듣지 못해서 멀리 산속이나 먼 곳에 있는 이른바 벽지불이라고 하는 그 독각승, 그 다음에 그 보살도를 행하는 보살, 이것이 삼승입니다. 그것을 모아서 모든 중생이 부처의 경지에 들어가게 하는데 근본적인 목적이 있어요. 그리고 이것은 결코 두 가지 법이 아니다 이 말이죠. 그것이 하나의 일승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살펴보면 더 기가 막히죠. 모르면 그냥 돌로 쌓아 올렸나 보다 하겠지만 이 의미를 알고 보면 아주 굉장한 이 안에 불교적 철학이 담겨 있다는 말씀입니다. 십일면 관음보살입니다. 얼마나 이쁩니까? 지금 여성들 얼굴로 봐도 굉장히 이쁘죠. 눈썹이 휘낭창 나가고 눈이 세 장 가늘고 길어요. 그리고 입도 너무 크지 않고 너무 작지도 않고 아주 미인이죠, 미인. 그리고 이쪽의 보살은 또 어떻습니까? 얼마나 정교합니까? 천오백백 년 전에 이렇게 마치 예, 그림으로 그려놓듯이 이렇게 아름답게 조각을 해놨습니다. 여기는 보살이 골똘한 생각에 잠겨 있죠. 그리고 여기는 어, 아래에 있는 그 마귀를 밟고 있는 그런 형상입니다. 참 정교하지요. 앞에서 본 전경이고요. 그 앞으로는 이런 경관이 펼쳐집니다. 동쪽으로 멀리 동해가 보이고 이렇게 산이 둘러싼 것을 알 수가 있지요. 그렇죠? 동해바다, 그리고 산이 이렇게 둘러쌌습니다. 네, 어떤 분들은 그러실 거예요. 그렇다 그러면 이런 데 살아도 좋지 않겠느냐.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 이렇게 안산이 낮고 지대가 높으면 이런 데는 기도터로 쓰는 겁니다. 이런 데 사람이 살면 절손지지가 된다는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스님들이나 사시는 그런 땅이 되는 겁니다. 사방이 둘러싸서 이렇게 하고 있고, 이 앞으로 일출이 되면, 해가 뜨면 바로 본존불 부처님 전면으로 빛이 비치게 되죠. 우리가 흔히 어, 사진을 빛의 예술이라고 그러죠. 그런데 이미 천오백육 년 전에 이 빛을 이렇게 활용해서 아름답게 보이도록 지금 사진술보다 더 뛰어나게 그렇게 조각을 하고 건축물 한 것을 보면은 아주 경탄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석굴암 안으로는 양쪽 옆으로 해서 깊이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밖에서 혈은 얼마나 있는지 측정을 해봤습니다. 보신 것처럼 여기도 혈은 상당합니다. 그러나 불국사에는 미치지 못하죠. 이 뒤에 순 바위로 내려왔죠. 이 바위로 내려온 그 옆에 굴을 뚫어서 이렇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건 성룡이라고 합니다. 성룡으로 내려와서 혈이 맺힌 자리, 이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자리에 살아도 좋지 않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성룡으로 내려오고 석혈로 맺힌 데는 사람한테 이로운 기가 없습니다. 좋은 기라 하더라도 주로 냉기가 많죠. 그리고 지대가 높죠. 그 앞에 산이 다 내려다 보이고 이런 데는 기도터로 쓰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살면 절손되는 땅이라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